네, 안녕하세요. 뭉쳐야딴다 뭉딴맨입니다. 이번 승무패 오십오 회차는 프리미어리그 일곱 경기, 라리가 일곱 경기입니다. 추석 명절을 맞아 본가도 들르고 인사도 받고 그 와중에 짬짬이 직접 매치들도 봐야 최근 각 팀의 전력의 흐름도 알 수 있기도 해서요. 그러느라 또 밤을 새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일상이 되었고요. 지난 오십사 회차는 바르셀로나 무승부와 인터밀란의 패배로 큰 이변이 나오면서 일 등 당첨자가 여섯 분으로 일 등 당첨금이 이억 팔천팔백만 원의 대박과 중박의 중간 정도 되는 중대박 회차였습니다. 뭉딴 분석은 아홉 개를 마쳤는데요. 그저 또 아쉬움이 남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제 픽과 세 개에서 다섯 개를 갬블러분들의 픽으로 하시기를 추천드리고 있고요. 이번 회차는 리그 성적이 비슷한 매치들이 많아 쉽지 않은 회차가 될 걸로 생각됩니다. 보름달과 조상님께 정성을 다해 대박의 행운을 빌어보시기 바라고요. 한가위 승무패와 함께 즐거운 연휴 보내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분석 시작합니다. 일 번 경기 이피엘 십칠 위 본머스와 오 위 아스널의 매치입니다. 리그 삼 무 삼 패로 첫 승이 없는 본머스는 주중 카라바오컵 삼십이 강에서 스토크시티에 이 대 영으로 승리하며 컵대회에서 이번 시즌 첫 승을 했습니다. 리그 사 승 이 무의 아스널도 카라바오컵에서 브렌트퍼드에게 일 대 영으로 승리했고요. 최근 상성은 사 승 일 무로 아스널의 압도적인 우세입니다. 사 이 삼 일의 본머스는 원톱 솔랑케는 리그 세 골로 제 역할을 하고 있는데 이선의 크리스티, 타버니어, 클로이베르트가 이 퍼센트 부족해 보입니다. 이 퍼센트를 책임져야 할 필립 빌링과 쿡도 아쉬운 활약인데요. 전체적으로 나쁘지는 않은데 결과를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스널도 직전 컵대회에서는 로테이션을 돌리며 전반 이른 선제골로 승리했는데 주전들을 투입한 후반에도 추가 득점 없이 경기가 마무리되었는데요. 아스널의 키 플레이어 데클런 라이스가 토트넘전에서 부상으로 교체되어 나갔는데 이번 매치 출전이 불투명합니다. 제주스가 부상에서 돌아와 제 폼을 찾고 있는데 마르티넬리와 트로사르가 부상이 있는데 마르티넬리는 이번 매치 복귀가 가능한데 트로사르는 불투명합니다.
아스널의 중심이 된 데클란 라이스의 결장으로 외데고르와 비에이라나 하베르츠가 나설 것인데 토트넘전 라이스와 교체된 후 빌드업에서 실수한 조르지뉴는 발밑이 불안해 빠질 걸로 예상되고요. 원정에서 컵대회 포함 삼 승인 아스널인데 원정 승리들이 에버턴, 크리스털 등의 중하위권들에게도 일 대 영의 불안한 승리들이라 한 번쯤 꺾일 때가 되지 않았을까 하는 감이 옵니다. 전방 압박의 아스널은 리그 최상인데 본머스의 원톱 솔랑케의 한방 역습이 만만치 않아 무승부보다는 승패가 갈리는 매치가 될 거라는 생각입니다. 본머스의 승과 패를 예상합니다. 이번 경기 이피엘 구 위 맨유와 십 위 크리스털의 매치입니다. 리그 삼 승 삼 패의 맨유와 이 승 이 무 이 패의 크리스털은 주중 카라바오컵에서 일전을 치러 삼 대 영으로 맨유가 완승을 했습니다. 경기 내용에서도 점유율 칠 대 삼으로 압도적인 승리였고요. 리그 최근 상성은 이 승 이 무 일 패로 맨유가 우세합니다. 사 이 삼 일, 사 삼 일 이를 쓰던 맨유가 직전 컵대회에서는 쓰리백을 쓰며 크리스털에게 완승을 했는데요. 이번 크리스털과의 리그 리턴 매치에서 직전 쓰리백을 다시 들고 나올지가 주목되는데 경기력을 봤을 때 나쁘지 않았습니다. 중원의 패턴이 요즘 폼이 떨어진 에릭센을 제외하고 카세미루의 득점이 물이 올랐고 좌측의 가르나초와 복귀한 메이슨 마운트의 폼도 좋고 이번 시즌 영입한 암라바트도 첫 선발 출전에 괜찮은 활약을 하며 완벽한 내용과 결과가 나왔다는 생각입니다. 크리스털은 약간의 로테이션을 돌렸는데요. 좌측에서 활약이 좋은 에제를 선발에서 제외하고 센터백 라인에 세 명을 바꿨는데 그 영향으로 수비에서 삼십 점을 했다고 보여지진 않습니다. 삼 일 후의 리턴 매치에서 텐하흐 감독이 다시 쓰리백을 들고 나올지 주목되는데요. 스쿼드의 변화가 심한 요즘 선수들의 능력에 맞춰 패턴을 바꾼 효과가 있다는 생각이 들었을 걸로 보여 센터백에 맥과이어를 쓰며 신뢰를 보여주었는데요. 텐하흐 감독이 어떠한 결정을 들고 나올지 흥미로운 매치입니다. 맨유의 단통승을 예상합니다. 삼 번 경기 이피엘 팔 위 뉴캐슬과 십구 위 번리의 매치입니다. 리그 삼 승 삼 패의 뉴캐슬은 주중 카라바오컵에서 강정 맨시티에 일 대 영으로 승리하며 상승세입니다. 리그 일 무 사 패로 최악의 흐름인 번리는 주중 컵 경기에서 솔퍼드 시티에 사 대 영으로 승리했습니다.
리그 최근 상성은 사 승 일 무로 뉴캐슬의 압도적인 우세이고요. 뉴캐슬은 리그 삼 연패 후 셰필드를 팔 대 영으로 대파하며 분위기 반전을 했는데요. 주중 카라바오컵에서 리그 일 위 맨시티를 일 대 영으로 누르며 리그에서 확실한 반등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었습니다. 번리는 리그 첫 승이 없는데 카라바오컵에서는 사 부 리그 소속 솔퍼드 시티에게 대승했는데요. 리그에서 반등을 기대하기는 어렵겠습니다. 뉴캐슬은 그동안 폼이 떨어졌던 이사크가 맨시티전 결승골을 넣으며 자신감을 얻었고 결승골 어시스트를 부상 복귀한 조 엘링턴이었기에 전체적인 팀 흐름은 상승세를 탈 것으로 보입니다. 리그 순위 상승이 중요한 뉴캐슬의 홈 맹공을 번리가 감당하기에는 쉽지 않다는 생각입니다. 뉴캐슬의 단통승을 예상합니다. 사 번 경기 이피엘 칠 위 웨스트햄과 이십 위 셰필드의 매치입니다. 리그 삼 승 일 무 이 패의 웨스트햄은 주중 카라바오컵에서 링컨시티에게 일 대 영으로 승리했습니다. 일 무 오 패로 리그 최하위 셰필드는 직전 리그 뉴캐슬과의 홈 경기에서 팔 대 영으로 대패하며 부진의 끝이 보이지 않습니다. 리그는 최근 상성은 이 승 일 무 일 패로 웨스트햄이 앞서 있고요. 웨스트햄은 삼 연승 후 이 연승으로 흐름이 꺾였는데요. 그 이유는 강팀과의 연전이었습니다. 맨시티와 리버풀과의 연패로 삼 연승의 기세가 꺾였었는데 전 경기 일 득점 이상을 하고 있는데 보웬, 제임스 워드 프라우스, 미카엘 안토니오의 폼들은 괜찮습니다. 셰필드는 제가 오십삼 회 분석 때 말씀드렸듯이 토트넘에게 극장골 두, 두 골로 역전패하는 다음 경기였기에 데미지가 클 걸로 얘기했는데요. 직전 뉴캐슬과의 홈 경기에서 초반부터 무너지며 뉴캐슬의 팀워크를 재정비하는 데 도우미 역할로 훌륭한 스파링 파트너를 했습니다. 강팀들과의 이 연패 후 주중 컵 경기로 정열을 재정비했을 웨스트햄의 기세나 동기부여는 셰필드는 다시 또 좋은 스파링 파트너가 될 수 있는 매치라 생각됩니다. 웨스트햄의 단통승을 예상합니다. 오 번 경기 이피엘 십육 위 울버햄턴과 일 위 맨시티의 매치입니다. 리그 일 승 일 무 사 패의 울버햄턴은 주중 카라바오컵에서 입스위치에 삼 대 이로 역전패를 당했습니다. 리그 육 연승의 맨시티는 카라바오컵에서 뉴캐슬에 일 대 영으로 패했고요. 최근 상성은 오 승으로 맨시티의 일방적인 우세입니다.
긴 설명이 필요 없는 매치인데요. 울버햄턴은 게리 오닐 감독의 용병술이나 전술이 참 안타깝습니다. 지구력 부족을 제가 여러 번 얘기했는데 초반 선제골을 여러 번 넣고도 계속 무승부나 역전패를 당하는 모습이 위기관리 능력 부족이라는 생각인데요. 갑자기 팀을 맡은 핑계를 댄다고 하더라도 시즌 초보다 나아지는 모습이 안 보이고 있습니다. 리그에서는 아니지만 카라바오컵 대회에서 오랜만의 패배로 탈락한 맨시티는 쓴 약이 되었을 걸로 생각 들고요. 확실한 리그 일 위를 지키기 위해 선수들에게도 따끔한 패배가 되었을 직전 뉴캐슬전이 되었을 겁니다. 동대문에서 뺨 맞고 서대문에서 화풀이 할 걸로 보이는데 울버햄턴의 그 제물이 되었기에 황희찬 선수가 있는 울버햄턴이기에 측은함부터 듭니다. 울버햄턴의 단통패를 예상합니다. 육 번 경기 라리가 육 위 라요와 십육 위 마요르카의 매치입니다. 삼 승 이 무 이 패의 라요는 직전 카디스 원정에서 영 대 영 무승부를 했습니다. 일 승 삼 무 삼 패의 마요르카는 직전 바르셀로나와의 홈 경기에서 이 대 이로 무승부를 했고요. 최근 두 팀 상성은 컵 경기 한 경기 포함 삼 승 이 패로 마요르카가 앞서 있습니다. 마요르카가 리그에서는 삼 연승 중이고요. 라요의 시즌 초반은 나쁘지 않았는데 이 연패를 하면서 흐름이 안 좋다가 현재는 일 승 후 이 무로 정체기로 보면 되겠습니다. 중원의 트레호, 프로투스, 리베라가 시즌 초에 비해 폼이 떨어져 보이는데요. 낮은 볼로 좌우 측면 돌파 후 크로스를 올리던 패턴에서 좌우 측면이 막히며 크로스도 저조한데 마무리도 부족해서 시즌 초에 비해 득점력이 떨어지며 답보 상태입니다. 마요르카는 A매치 이후 무리키가 골 감각이 살아나며 팀도 상승 반전의 기미가 보이고 있는데요. 직전 바르셀로나 경기에서도 점유율은 많이 뒤졌으나 슈팅이나 기회 창출에서 대등했고 선제골과 추가골로 앞서가며 바르셀로나를 위협했습니다. 주로 무리키의 백업으로 뛰던 압돈을 오사일의 원톱으로 세우고 무리키가 헤더로 어시스트까지 하며 찔러주는 롱패스의 위력이 살아나고 있는데요. 팀 전체 흐름도 좋아지고 있습니다. 상성에서 삼 연승 중인 마요르카가 지난 시즌에는 원정에서 약한 모습을 보였는데 이번 시즌 셀타비고 원정 승으로 첫 승을 올리면서 현재 리그 일 위 지로나 원정에서는 오 대 삼으로 난타전 끝에 패했지만 득점력이 올라오고 있어 팀도 성적에 비해 경기력은 상승세로 접어들었다고 보여집니다.
부족한 키 플레이어를 해결하기 위해 후방에서 찔러주는 패스를 무리키가 헤더로 전방 공격수에게 넘겨주거나 하는 역습 축구가 먹히고 있는데요. 라요의 수비들이 라인 컨트롤이 부족한 모습들이 직전 경기에서 보이는데 마요르카가 득점하기에 충분할 걸로 보입니다. 상성도 앞서고 있지만 원정 경기란 점을 고려해서 라요의 무와패를 예상합니다. 칠 번 경기 이피엘 사 위 토트넘과 이 위 리버풀의 매치입니다. 사 승 이 무의 토트넘은 직전 아스널과의 북런던 더비에서 이 대 이로 무승부를 했고요. 리그 오 승 일 무의 리버풀은 주중 카라바오컵에서 레스터시티에 삼 대 일로 역전승을 했습니다. 최근 상성은 삼 승 이 무로 리버풀의 우세인데요. 챔스 한 경기 포함 열 경기에서는 팔 승 이 무로 압도적인 리버풀의 우세인데 토트넘의 홈에서도 일 무 사 패로 리버풀의 압도적인 우세입니다. 토트넘이 리버풀에 승리했던 경기가 이천십칠 년 시월 토트넘 홈 경기로 사 대 일로 승리 이후 열두 경기 승리가 없어 징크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사 이 삼 일의 토트넘은 직전 아스널전에서 영입 후 첫 선발 출전했던 좌측 윙포드 브레넌 존슨이 부상으로 교체되고 준수한 백업 이반 페리시치가 시즌 아웃 될 정도의 큰 부상으로 좌측에는 손흥민과 솔로몬이 있는데 엔지 감독이 히샬리송을 선발 출전시킬지 지켜봐야 하겠는데요. 솔로몬의 폼이 괜찮아 원톱으로서의 결정력이 좋은 손흥민을 계속 내세울 걸로 보이고 리버풀과 클롭 감독과의 경기에서 자주 골을 넣는 손흥민의 악연 아닌 악연을 생각했을 때 손흥민을 원톱으로 쓸 것이란 생각입니다. 상승세의 리버풀은 이번 시즌 영입한 중원의 맥알리스터와 소보슬라이의 폼이 좋고 직전 리그 경기 어시스트를 하며 상승세를 타고 있는데요. 파비뉴와 제임스 밀너 등 중원의 베테랑 이적으로 생겼던 불안함이 많이 희석되고 있습니다. 요즘 최고의 폼을 보여주는 다윈 누네스와 코디 각포의 공격력도 제 역할을 하고 있어 상승세가 계속될 걸로 보입니다. 직전 컵 경기에서 반다이크, 코디 각포, 맥알리스터 등을 로테이션을 돌리며 이번 매치 데뷔를 한 클롭 감독인데요. 폴더에 여유가 있으시면 지우개를 쓰시길 추천드리고요. 양팀 상성에 무승부가 많지 않다는 것과 최근 토트넘도 상승세를 타고 있어 이제 한 번쯤 리버풀 징크스를 끊을 때도 되었을 걸로 생각되어 토트넘의 승과 패를 예상합니다. 팔 번 경기 라리가 일 위 지로나와 이 위 레알 마드리드의 매치입니다. 리그 육 승 일 무의 지로나는 이번 시즌 아직 패가 없이 상승세가 대단합니다. 육 승 일 패의 레알 마드리드는 레알 마드리드 더비에서 패하면서 시즌 첫 패배를 하고 직전 라스팔마스에게 승리하며 팀을 추스렸습니다. 상성은 이 승 일 무 이 패로 대등한데요. 지난 시즌은 일 승 일 무로 지로나가 앞서 있습니다. 사 오 일 포메를 쓰는 지로나는 전원 공격 전원 수비의 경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골도 많이 넣고 많이 먹고 있습니다. 직전 두 경기 마요르카와 비아레알 경기를 리뷰해보면 공격 시 파이널 서드에 무려 여섯 명의 공격진들이 상대 수비수 이상이 포진되어 닥공을 하는 패턴이었는데요. 원톱 도브빅과 이선의 에레라가 세 골, 사비아, 스투아니, 로페스 등이 두 골로 그 뒤를 받치고 있는데 그 외에도 다른 선수들도 골을 넣고 있어 평균 득점이 이 점 오칠로 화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지난 시즌 올 사월 지로나 원정에서 지로나의 타티 카스테라노스에게 무려 네 골을 먹으며 사 대 이로 치욕적인 패를 했었는데요. 그 경기를 라이브로 봤던 생각이 나는데요. 원샷 원킬이었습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직전 라스팔마스 경기에서 주드 벨링엄과 모드리치에게 휴식을 주었고 멘디가 부상에서 복귀했고 후반 초반 부상에서 복귀한 비니시우스도 호셀루와 교체하며 경기 감각을 쌓게 하며 이번 매치를 벼르고 있을 겁니다. 직전 패배와 리그 일 위를 다투는 중요한 매치이기에 맞받아칠 매치인데요. 수비보다는 공격의 비중을 두고 선취골이 승부를 가를 것으로 보이는데 선취골 시간이 빠를수록 다득점의 난타전이 될 거라 생각됩니다. 지로나의 승과 패를 예상합니다. 구 번 경기 이피엘 육 위 소시에다드와 사 위 빌바오의 매치입니다. 삼 승 삼 무 일 패의 소시에다드는 직전 발렌시아 원정에서 일 대 영으로 승리하며 아쉬운 레알 마드리드전 역전패 후 이 연승으로 반등했습니다. 사 승 이 무 일 패의 빌바오는 직전 헤타페와의 홈 경기에서 이 대 이로 무승부를 하며 여섯 경기 패가 없는 좋은 흐름입니다. 최근 상성은 이 승 이 무 일 패로 빌바오가 앞서 있습니다. 소시에다드는 레알 마드리드 전 이전보다 경기력이 좋아지고 있었는데 레알전에서도 선취골을 넣으며 상승세가 이어지나 했지만 역전패를 당하며 잠시 상승세가 주춤했는데요. 그 이후 경기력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공격의 쿠보, 베레네치아, 오야르자발 등의 발끝이 살아있어 꾸준히 득점도 올리고 있습니다. 빌바오는 직전 헤타페와의 홈 경기에서 격렬한 경기를 치렀는데요. 빌바오는 전반 추가 시간 중원의 산세트가 퇴장당해 이번 매치 결장이 예상되고 헤타페에도 후반 추가 시간 몸싸움으로 퇴장이 있었던 거친 경기였습니다. 그래도 빌바오의 이냐키 윌리엄스와 수비수 베르치체의 골로 앞서 나갔지만 지키지 못하고 무승부를 했습니다. 빌바오는 공격적인 모습에서 간간히 역습의 위기를 맞곤 하는데 소시에다드의 좌우 윙포드들의 빠른 발들에 고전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빌바오의 공격력도 만만치 않아 양팀 공방전이 될 수 있는 매치라는 생각이고요. 소시에다드의 단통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십 번 경기 라리가 이십이 알메리아와 십육 위 그라나다의 매치입니다. 이 무 오 패로 아직 시즌 첫 승이 없는 알메리아는 직전 세비야 원정에서 오 대 일로 대패했습니다. 일 승 일 무 오 패의 그라나다는 직전 베티스와의 홈 경기에서 일 대 일로 무승부를 했고요. 최근 상성은 최근 친선 경기 포함해서 삼 승 일 무 일 패로 그라나다가 앞서 있습니다. 양팀 이 부 리그 때의 상성만 따지면 이 승 일 무 일 패로 그라나다가 앞서 있습니다. 사 이 삼 일 포메의 알메리아와 사 삼 삼 포메의 그라나다는 리그 하위 팀들 간의 경기라 어찌 보면 리그 상위 팀들 간의 매치만큼 예측이 어려운 경기인데요. 근소한 차이가 있는데요. 평균 실점은 이 점 오칠로 같은데 평균 득점은 그라나다가 조금 앞섭니다. 알메리아는 우측 윙포드 아리바스가 리그 네 골로 팀 내 득점 일 위로 시즌 전체 아홉 골의 반을 해결했습니다. 그라나다는 공격수 우주니와 보예, 브리안이 각 두 골로 팀 득점을 견인하고 있고요. 상성이 중요한 경기인데요. 상대를 잘 아는 양팀은 그만큼 승리도 패배도 쉽지 않아 보입니다. 알메리아의 단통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십일 번 경기 이피엘 십이 위 노팅엄 포레스트와 십삼 위 브렌트퍼드의 매치입니다. 이 승 일 무 삼 패의 노팅엄은 직전 맨시티 원정에서 이 대 영으로 패했습니다. 리그 일 승 삼 무 이 패의 브렌트퍼드는 주중 카라바오컵에서 아스널에 일 대 영으로 패했고요. 최근 상성은 챔피언십 리그 포함 이 승 이 무 일 패로 브렌트퍼드가 앞서 있는데 이피엘 지난 시즌 상성도 일 승 일 무로 브렌트퍼드가 우세합니다. 노팅엄은 맨시티 원정에서 오 삼 이 포메에서도 전반 두 골을 허용했고 로드리의 퇴장으로 수적 우세로 후반을 시작했지만 두 골의 간격을 줄이지 못하고 패했습니다.
중원의 망갈레, 상가레, 도밍게즈가 개인 능력에서 맨시티에 밀렸는데요. 브렌트퍼드의 중원들인 네르고르, 야넬트, 옌센과의 대결에서 결과가 나올 걸로 생각되는데 마무리에서는 노팅엄의 아오니 타이오니, 엘랑가, 크리스 우드에 비해 브렌트퍼드의 은베모, 요한 위사가 조금 우위에 있다는 생각입니다. 주중 경기가 없어 휴식을 취한 노팅엄은 시즌 홈에서 일 승 일 무로 아직 패가 없습니다. 브렌트퍼드는 주중 컵 경기가 아스널과의 매치라 크게 로테이션도 돌리지 못한 터라 체력적인 부분은 불리한데 현재 컵 경기 포함 삼 연패로 흐름도 부진합니다. 무승부를 바치고 승패를 나눠야 할 매치라는 생각인데요. 시즌 상대팀들의 면면을 봤을 때 노팅엄은 아스널, 맨유, 첼시, 맨시티와의 매치가 있었고 브렌트퍼드는 개막전 토트넘과의 무승부 외에는 리그 강팀과의 매치가 없다는 게 노팅엄이 센 매를 많이 맞아 브렌트퍼드와의 매치가 큰 부담보다는 자신감이 앞서는 매치가 될 걸로 생각됩니다. 노팅엄의 승과 무를 예상합니다. 십이 번 경기 라리가 십오 위 알라베스와 십사 위 오사수나의 매치입니다. 이 승 일 무 사 패의 알라베스는 직전 셀타비고 원정에서 일 대 일로 무승부를 했습니다. 같은 이 승 일 무 사 패의 오사수나는 어제 새벽 에이티 마드리드와의 홈 경기에서 이 대 영으로 패했고요. 상성은 사 승 일 무로 오사수나가 압도적인 우세입니다. 알라베스는 사 이 삼 일 포메로 전방 압박을 즐기는데 직전 셀타비고 원정에서는 라인을 너무 올리다가 상대의 빌드업 압박에 센터백 마린 자모라가 골키퍼에게 백패스한다는 게 골키퍼 없는 골문에 백패스를 해 어이없는 자책골을 먹으며 웃을 수밖에 없는 보기 드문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리고부터 더욱 밀어붙이던 알라베스는 원톱 삼 호의 동점골로 패를 면했는데요. 기회가 더 있었지만 결과를 못 냈지만 경기를 지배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오사수나는 직전 에이티 마드리드와의 원정 경기에서 그리즈만의 선제골과 두 번째 골의 시발점을 한 키패스에 이 대 영으로 패했는데요. 구 번 공격수 아빌라가 여러 번의 골대 앞 기회를 날리며 성질이 났는지 모라타와 여러 번 부딪히더니 결국에는 경기 막판에 서로 다투며 둘 다 퇴장을 당하며 이번 매치 결장할 걸로 보입니다.
알라베스는 세 경기 오사수나는 네 경기째 승리가 없어 이번 매치에 승리가 꼭 필요한 양팀은 기존의 공격적인 축구에서 더욱 공격에 무게를 둘 걸로 보이는데요. 상성에서 최근 아홉 경기 승리가 없는 알라베스가 현재의 공격력이 좀 나아 보이는데요. 오사수나의 골게터 아빌라의 퇴장 결장으로 아무래도 마무리가 부족한 오사수나의 원정 열세라는 생각입니다. 이번 매치 상성을 무시하고 예상합니다. 알라베스의 단통 승을 예상합니다. 십삼 번 경기 라리가 십이 베티스와 파리 발렌시아의 매치입니다. 이 승 삼 무 이 패의 베티스는 직전 그라나다 원정에서 일 대 일로 무승부를 하며 세 경기째 승리가 없이 흐름은 정체 상태입니다. 삼 승 일 무 삼 패의 발렌시아는 직전 소시에다드와의 홈경기에서 일 대 영으로 패하며 오 라운드 에이티 마드리드를 삼 대 영으로 완파했던 상승세가 일 무 일 패로 흐름이 하락하고 있습니다. 최근 리그 상성은 이 승 이 무 일 패로 베티스가 앞서 있고요. 사 삼 삼 폼의 베티스는 중원의 이스코와 로드리게스의 폼은 꾸준한데 공격수 페레스와 에자줄리가 제 몫을 해주지 못하며 리그 하위팀에게는 승리를 못하고 있어 흐름이 저조합니다. 발렌시아 역시 직전 소시에다드전에서 사 이 삼 일 폼의 이선의 중앙 아말라가 전반 후반 경고 두 장으로 퇴장당하며 이번 매치 결장할 것으로 보여 중원의 공백이 불가피하고 여러 번의 위기에도 센터백 디아카비의 선방이 있어 지금의 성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발렌시아는 지난 시즌 십육 위로 마감하며 이번 시즌 초에 반등을 보이는 듯 했지만 부족한 화력으로는 승리를 하는 게 쉽지 않아 보이는데요. 베티스 역시 마무리 부족으로 지지부진한 흐름입니다. 양팀 공방전 끝에 저득점의 경기가 될 걸로 생각됩니다. 베티스의 단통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십사 번 경기 라리가 오 위 에이티 마드리드와 구 위 카디스의 매치입니다. 사 승 일 무 일 패의 에이티 마드리드는 직전 오사수나 원정에서 이 대 영으로 승리하며 잠시 주춤했던 흐름에서 벗어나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이 승 삼 무 이 패의 카디스는 직전 라요와의 홈경기에서 무득점으로 비기며 두 경기 무승부로 세 경기 승리가 없이 흐름을 반전시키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사 승 일 패로 에이티 마드리드가 우세합니다. 에이티 마드리드는 직전 오사수나전 모라타의 퇴장으로 공격진의 구멍이 불가피한데요. 직전 오사수나전에서 에이씨 밀란 임대 생활을 끝내고 돌아온 리켈메가 골을 넣으며 위안을 삼았는데 멤피스 데파이도 부상자 명단에 있어 백 퍼센트 메우기는 어려울 듯 합니다. 그래도 수비수 아스필리쿠에타가 부상에서 복귀 경기를 치르며 수비에 힘을 보태고 키 플레이어 앙투안 그리즈만이 팀을 잘 이끌고 있어서 팀이 안정세로 돌아서고 있습니다. 카디스는 영 점 팔육의 저조한 득점력을 센터백, 팔리, 헤르난데스 등의 수비력으로 버티고 있고요. 부상자들과 모라타의 결장은 있지만 기존 스쿼드로 위기를 잘 넘기고 있고 영 점 팔삼의 수비력이 이를 증명하고 있는 에이티 마드리드가 상성이나 전력에서도 크게 앞서 있고 더비 완승 이후 첫 경기라 시원한 승리가 예상되는 매치입니다. 에이티 마드리드의 단통승을 예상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열네 경기 분석을 마쳤고요. 추석 연휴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